마이크 맡기고 민심업.
어, 뭐, 뭐.
업! 와! 조끼도 벗어.
피디님 뭐 어떻습니까?
조끼도 벗어.
뭐 어떤 거 뭐 말씀하세요.
저, 저 화면이요.
뭐 원하는 게 있으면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파게티요.
짜파게티 사오셨잖아요.
뭐 아니 뭐 뭐 할 건데요? 뭐 뭐 할 건지 미리 맞아야지 이거.
짜파게티 샀어?
아, 이거 잠, 잠수하고, 어, 배까지 보이고.
관제탑, 관제탑, 관제탑,
<laughs> 아,
아, 배는 안 돼. 나 배는 안 되잖아.
관제탑,
나 배는 안 하잖아.
잠수하고 그러면 관제탑.
관제탑.
감사하고 관제탑 아, 알겠어요. 그럼 제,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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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제탑.
수중 관제탑, 짜파게티. 제대로, 제대로.
짜파게티. 짧게
어, 어.
관제탑, 관제탑 노래 들어.
Kill the noise louder.
물속에서 관제탑 처음이네, 내가 살다 보니까.
수중 관제탑.
아, 같이 해? 나도 같이 해?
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해?
레전드 방송.
같이 콜?
어, 여기 마이크.
피디님! 저, 저, 저까지 하면 짜파게티 하나 더 추가. 원래 몇 개예요?
세 개, 세 개, 세 개 합쳐, 세 개.
네 개, 네 개!
아, 네 개는 안 돼, 세 개만 해.
세 개, 네 개, 네 개, 콜. 어, 미끄럽다, 여기.
아니, 근데 짜파게티 그냥 다 사오셨, 미리 사오셨으면서 왜 이런 거 시키세요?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왜 그런 거 사오셨어요?
어, 본인 먹으려고!
원래 여기 피디, 피디님, 피디님, 아, 길을 그래야 이런 거 시키지.
그래야 이런 거 시키지.
맞지 없다.
준비, 시작, 돌아!
나 이거부터 해야 돼.
어.
딴 따다다다다다단.
한 십, 십 초 해야 돼. 조용히, 조용히. 나 정확히 내가 나오도 느낌 알아. 자, 이제 돌아!
<laughs>
이렇게 개인기 하나 보여줘.
에스컬레이터 한번 보여줘. 에스컬레이터.
여기는 알지, 우리가 정확히 알지.
어, 점프. 오.
아!
노지심 당한다. 노지심. 아, 여기 앙 젖꼭지. 앙 젖꼭지 보소. 앙 젖꼭지.
인정!
자, 인정하십니까?
어, 인정.
예, 개꿀.
아.